자, 여러분들 저희 스윙주 <clears throat> 체크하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어, 지금 이제 체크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그 대략적으로 지금 우리 스윙주들 한번 중간 체크 좀 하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자, 일단은 뭐 알테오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알테오젠이 오늘 좀 큰 슈팅을 해줬어요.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예, 그동안에 여기를 계속 못, 어, 못 벗어나고 있었는데 요 라인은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예, 우리가, 어, 제가 항상 얘기하던 이 밑에 이, 이 박스권, 이 거대한 박스권 밑에 단에서는 항상 알테오젠은 저평가다. 예, 그래서 이 밑에서 사면은 괜찮다고 그랬고, 삼십육만 원 밑에서 언제든 사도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각자 돈 있을 때마다 제-, 계속 줍줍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이제, 어, 유월 달에 이제, 어, 특허 관련돼 가지고 얘네들이 그 특허 판결 관련된 좀 유리한 고지에 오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올 수 있는데, 그거로 가게 되면은 이제 유월 아마 유월 달에 좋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오늘 얘네들이 좀 수급이 어떻게 들어왔나 좀 체크를 해보면, 기관하고 기관이 최근에 연속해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개미들은 털, 털렸지만 얘들은 계속 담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네들이, 기관 애들이 이번에 뺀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들이 돈 벌기 위해서 뺀 거예요. 뭐 특허 관련해 가지고도 제가 생각하기엔 큰 문제가 아닌데, 예, 그걸 더 과장하고 이제 공매도 통해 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지고 공매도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슬슬 이제 지네들이, 어, 이제 이익을 내려고 하는 거죠. 사모펀드들도 계속 샀고요. 최근에 사모펀드들도 흐름이 괜찮고, 어, 전체적으로 금투 쪽 애들이 많이 담았습니다. 금투 쪽 애들이 보시면 엄청 많이 담았죠. 어, 여기서부터 한 삼십오만 원 밑에서 엄청 담았습니다. 삼십오만 원 좀 밑에서, 예, 많이 담았어요, 얘들이. 여기 보시면 삼십삼만 원대 이렇게 많이 담았죠. 백삼 개.
사십삼 개 요런 식으로, 예, 많이 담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단, 벌 수밖에 없겠죠. 얘네들은. 예, 많이 담았어요. 기관에서 담은 대부분을 뭐가 담았다? 금투 애들이 담았다. 그래서 금투 애들이 뭔가 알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얘네들이, 예, 아마도 바닥을 정확하게 형성을 해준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금투 애들이 많이 담았고요. 그래서 알테오젠은 이제 제 생각에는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유월 달에 어, 좋은 내용이 또 나오면 그 피지알인가 뭔가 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대략적으로 그거 뭐 기억할 필요도 없는 내용이긴 한데, 예, 그거로 들어가게 되면은 거의 이제, 어, 확정 판결에서 승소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판결로 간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지, 그걸 우리가 시시콜콜 뭐 외국 무슨 재판 제도까지 우리가 가, 뭐 알아놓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만 인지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하여튼 간에 유월 달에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 예, 정확하게 우상향하는 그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알테오젠을 말씀드렸고, 자, 리가켄바이오는 자, 흐름이 나쁘진 않고 쌍바닥 잡고 왔기 때문에, 에, 쉽게 무너지진 않을 거예요. 쌍바닥 잡고 이제 터닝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최고가는 십사만 삼천 원인데, 에, 이번 상승에서 여기 맞고 떨어져 줄지 아니면 여기 맞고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엘씨비 팔십사 나오면은 제 생각에 여기 전고점까지는 일단 찍을 겁니다. 엘씨비 팔십사 관련된 계약 나오면. 근데 그게 지금 제가 월 연초부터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안 나오고 있어서 좀 속상한데, 하여튼 금, 금년 안에 나와야 돼요. 걔들이 정상 출시를 나중에 에스씨로 하려면, 아, 에스씨랜다. 걔네들이 제대로, 어, 리가켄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어, 하려면 독점 계약을 쳐야 됩니다. 리가켄바이오랑. 자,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올릭스는 이제 언제까지 우리 버틴다고 그랬어요? 계약 나올 때까지 버틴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요 라인에서도 좀 버티기 좀 버거웠죠. 그쵸? 여기서 안 올라가니까. 근데 제가, 어, 계약 나올 때까지 보자 계속 예, 강조 드렸고, 계약 나올 때까지 보겠습니다. 예, 뭐 버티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올릭스는 계약 나올 때까지 우리가 버틴다. 요 관점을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우리 수익권이니까 잘 버텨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티스트 스튜디오 여기는 지금 안 돼 있으니까 이거 넣을게요. 아티스트 스튜디오, 아티스트 컴퍼니도 같이 넣읍시다. 이 컴퍼니도 들고 있는 분은 백 퍼센트 있으니까, 예, 제가 한번 볼게요, 같이. 그래서 얘네들이 오늘 좀 조정을 줬어요. 예, 오늘 조정을 줬고, 아티스트 컴퍼니랑 그 다음에 아티스트 컴퍼니가, 예, 아직 조정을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볼게요. 자, 우리가, 어, 우리 뭐 당연히 수익권이죠. 우리 밑에서 잡았으니까. 자, 수익권인데, 자, 여기서 얘네들이 이런 조정이 저는 되게, 어, 뭐라고 할까요?
되게 낯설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지난번 상승 때 있잖아요. 지난번 이게 오징어 게임 투 때 상, 상승이거든요. 이 오징어 게임 투의 상승이에요. 그럼 이때 어떤 흐름들이 나왔었냐? 얘들이 올리기 전에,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한번 죽였습니다. 죽인 다음에 올라갔어요. 예. 요때가 이제 출시된 이후, 이후까지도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보기엔 요런 흐름들이다. 요런 흐름들. 여기서 나오는 요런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뭐 여기서 익절하고 다시 볼 수도 있겠지만 그냥 가져가는 게 낫겠다. 예, 조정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때 되면은 그 오징어 게임 쓰리는요, 제가 지난번에도 느꼈는데 이때 오징어 게임 투 저희가 좀 빨리 익절했어요. 빨리 익절하고 일찍 잡았었죠. 그때도 일찍 잡았었어요. 제가 오징어 게임 투 이제, 어, 연말에 이슈가 될 거니까 미리 잡아라. 그래서 이 라인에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수익을 다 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이제 일찍 잡아서 지금 수익권이죠, 다들. 수익권인데 조정을 한번 나온다. 예, 이렇게 조정을 주고 그 다음에 급등하는 요런 모습이 나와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예, 왜냐면 지금 어, 우리가 이제 한국 영화라 가지고 좀 편견을 또 가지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오징어 게임 투에 대해서 그때 당시 우리는 아, 봤는데 재미 하나도 없더라 였지만 해외에서는 굉장히 또 좀 이슈가 되면서 어쨌든 간에 넷플릭스에서 굉장한 시청률을 많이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쓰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예, 살짝 그렇게 예측을 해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일찍, 아니 난 조금 먹고 말래, 그래서 지금 익절하셔도 되지만 제 생각에 좀 버텼다가, 예, 분명히 조정은 나올 거예요. 한, 전, 저는 거의 우리, 우리 본전까지, 예, 우리 본전이 한 여기 정도죠. 여긴가요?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만 육천 원 근처에서 잡았을 거예요. 그쵸? 맞죠? 만 육천 원보다 좀 밑에거나 약간 위에서 잡았던 걸로 가, 어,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아마도 범위를 들었을 때 만 오천 원에서부터 만 육천, 만 칠천 원 요 사이를 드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아, 요거 어디, 잠깐만요. 이거 있을 텐데, 잠깐만요. 공지를 제가 찾아보면 나올 텐데, 암튼간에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조정이 좀 나온 다음에 다시 터닝해서 올라갈 거다. 예, 그렇게 봅니다. 예, 터닝해서 올라갈 거라고 보고, 거래량이 이제 좀 터지는 시점이 이제 있을 거다. 예, 그래서 그때 익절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되지, 아직 뭐 개봉 뚜껑도 안 열었는데 벌써부터 떨어지니까 뭐 불안하잖아요. 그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죠. 하지만 지금보다는 뭐 조정은 더 될 수 있지만, 예, 터닝해서 다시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저는 버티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티스트 스튜디오 역시 좀 버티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와이바이오가 문제인데, 여러분들 와이바이오는 제가 이미 여러분들, 어, 오월 달에 제가 얘기 드렸었어요. 이거 우리 도착했다 이미. 예, 일 차 목표가 도달했으면 원칙 대응 여러분들 자유라고 말씀드렸고 익절해도 된다라고 그랬고 이 차 목표가는 제시해드렸습니다. 이제 일 차 목표가 이거 더 보실 분은 만 삼천오백 원에 에, 저기, 어, 요거 사 일 목표로 하시는 거 좋지나 도달하지 못하고 내려오면 언제든 수익 챙길 수 있게 하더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냥 익절 되셨어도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예, 그렇게 봤었으니까. 근데 이제 어쨌든 재료는 아직 살아있어요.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예, 학회 시작이고 그러니까 한 번 더 오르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이제 유튜버가 좀 뭐 얘기 드린 것 때문에, 얘기한 것 때문에 이제 어떤 유튜버, 모 유튜버가 좀 그거를 예, 지금 부회장하고 만나고 왔대요. 와이바이오로직스 그 바이오 전문 유튜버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거기서 좀 안 좋게 좀 뭐가 나왔나 얘기가 그 좀 의심이 되는데, 그래서 떨어지는 거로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만, 근데 이중항체 관련된 부분이니까 와이바이오로직스는 그 최근에 나온 내용은 이중항체 관련돼 가지고 얘들이 대응을 한다는 얘기로 대, 들리긴 한데 아직까지 뭐 그게 실체화된 건 없어 보이긴 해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많이 빠진 거는 좀 의외긴 합니다. 어쨌든 하지만 여러분들 좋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기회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수익을 냈으면 상관이 없는데, 혹시나 이 차 목표가까지 기다렸던 분들은 어, 오늘 좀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좀 황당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여기까지는 로스컷을 잡았어야 된다. 만 육백 원. 음. 그 여러분들 어쨌든 여기서도 수익권이었으니까, 그쵸? 그 수익권이었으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어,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아직은 뭐 망가지거나 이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어쨌든 조정을 주고 있으니까 조금 불안하네요. 그쵸? 자, 일단 지켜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 자, 그리고 그래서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어, 좀 더 일단 저는 지켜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조금 지켜보긴 하겠습니다. 근데 수-, 조금 실망스러운 건 맞죠? 예, 그 하-, 일개 유튜버가 뭐 부회장 만나고 와서 뭐 뭐라고 했든 간에 상관없이 어쨌든 떨어졌다는 게 좀 아쉽네요. 그 일개 유, 그, 그 유튜버가 그 굉장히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 바이오, 바이오 분석을. 그래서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유튜버가 뭘 잘못했다기보다는 그 유튜버는 뭐 그저 부회장이 만나자고 해가지고 만나고 온 거고, 다만 이제 거기 관련해가지고 어, 그 네티즌들, 그러니까 이제 네티즌들이 아마도 좀 오해한 게 아닌가. 저는 그 유튜버는 분석 잘하는 유튜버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유튜버 잘못은 없다. 다만 이 수급이라는 게 또 이런 식으로 꼬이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이제 그런 관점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올릭스 얘기 드렸고, 단밀은 전사체가 나올 때가 이제 돼가는데, 전사체가 나올 때 맞춰가지고 얘들이 한번 펌핑은 나와주지 않을까. 제가 계속 기다린 게 이거 돌파잖아요. 이거 돌파하면은 제가 보기엔 팔천 원까지 간다라고 제가 계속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돌파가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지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밀은 요거 돌파가 나오면은 바로 상승이 될 텐데, 제가 두려운 건 뭐냐면 어쨌든 얘네들 한한령 해제에 관련된 수혜주예요. 자, 그래서 제 생각엔 어, 만약에 그 한한령 해제 관련해 가지고도 뭐 갑자기 또 전 세계적으로 또 혹시나 코로나 유행하고 그러면은 또 얘네들 한한령 해제고 뭐고 이제 또 빠지거든요. 그래서 어, 그게 좀 걱정되는 분들은 그냥 익절해라. 예, 그게 좀 어쨌든 지금 코로나가 중국도 유행하고 있는 게 맞거든요. 예, 그거는 정확합니다. 오늘 코로나주가 좀 떨어졌지만, 예, 어쨌든 오르고 있어요. 아니, 오르고 있다기보단, 아니, 그 얘기는 잘못했고, 코로나주가 또 오늘은 떨어졌지만 제 생각에 오를 가능성은 충분히 많다고 봅니다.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왜냐면 코로나가 계속 확대되고 있으니까 중국이든 뭐 싱가포르, 홍콩 전부 다. 자, 그런 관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 봤나요? 예. 혹시 안 본 거 있나요, 제가? 지금 아, 체크 안 드린 거 있나요? 체크 안 드린 종목. 스윙주인데 체크 안 드린 종목 있어요? 다 체크 드렸죠? 네, 다 체크 드렸죠? 안 드린 거 없죠? 아, 오늘 그 얄미운 한국 비엔씨 결국에는 아까, 예, 결국 올랐었죠, 여기? 이 한국 비엔씨 얄미운 놈들 이거. 예. 저는 손절시켰는데, 여기서 손절했는데 결국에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또 여기서 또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예, 도망칠 기회들은 줬었다. 그런 거고, 소스첨단 소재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늘 상한가 가까이 찍었었어요. 그렇죠? 예, 소스첨단 소재도 많이 올랐었고, 얘도 상한가 찍고 내려갔고, 소스첨단 소재는 윗꼬리가 많기 때문에 제가 일찍 익절하라고 한 거예요, 아까. 예, 그래서 더 크게 수익은 못 냈지만, 그 다음 미스터블루도 오늘 크게 올랐었죠? 예, 제가 오전에 다 잡아드린 종목이에요. 미스터블루, 소스첨단 소재 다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코로나 관련주도 여러분들 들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그냥 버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예. 저는, 어, 한 번 더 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뭐 휴마시스든 수젠텍이든 한 번은 더 칠 거다. 예, 그래서 잘 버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직 뭐, 뭐, 뭐 물 타거나 이럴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진짜 이거 깨고 내려오면 이제 물 타는 거죠. 깨고 내려와서 횡보할 때 물 타는 겁니다. 근데 뭐 그렇게까지 내려올 거라고 생각은 안 들고, 예, 좀 잘 버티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일단은 어, 지켜봅시다. 예. 그 유튜버가 분석을 잘 못하는 분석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회사가 나빠 보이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좀 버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 갑자기 오늘 수급적인 측면에서 무너졌는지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지켜볼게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예, 좀, 자, 스윙주 중에 우리가 안 본 거 없죠? 예, 체크 다 됐죠? 안 본 거 있나? 없죠? 예. 그 다음에 홍이님 올려준 자료 잠깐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알테오젠 약가 협상에서 신약으로 인정받을 거다. 뭐 이렇게. 요게 무슨 내용이냐면 지금 약가 협상에서 지금 이제 자, 키트루다가 그 이제 약가 협상의 대상이 된다. 뭐 이런 얘기들 계속 떠들고, 뭐 지금 뭐 트럼프 때문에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다들 뭐 정말 헷갈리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약가 협상에서 이제 약을 후려쳐 가지고 단가를 낮추려고 하고 있는데 키트루다 에스씨는 신약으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약가의 협상 대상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예, 전혀 문제 없을 거다. 요렇게 이제 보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예, 그러면 뭐 굉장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와이바이오로직스 아이알 원문을 누가 올려주셨는데 보니까 여기가 이제 항체 관련 전문이에요. 그래서 와이바이오로직스 항체를 리가켐바이오도 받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시할 만한 회사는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보는데 이중항체, 예. 얘네들 이제 이중항체 관련된 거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중항체 관련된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중항체 하는 거는 와이바이오로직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질 일이 아니긴 해요. 그래서 저는 도대체 왜 빠진 건가? 그 유튜버 때문에 빠졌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예, 그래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단은 진작 익절할 거 그랬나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질문이 없으시면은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지만 없으면 좀 마무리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어, 알테오젠은 여러분들 계속 줍줍을 많이 했으면 제일 좋고요. 예, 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여기가 이제 최고의 구간이다라고 계속 얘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삼십육만 원대는 좀 비싸더라도 이거는 이제 좀 더 안정적으로 올라간 다음부터 잡으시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어차피 리스크 있는 구간이었을 수 있어요. 여기서 잡는 게 무서웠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얘기 드렸듯이 삼십만 원 밑에는 거의 뭐 신의, 신이 주신 기회고, 요 라인에서 예, 당연히 이렇게 봤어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